자, 그래서 빈칸 문제 <clears throat> 삼십삼 번 문제 <clears throat> 다시 보게 되면 전략을 세워보자 이 말이에요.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된다. 문장 빈칸 앞쪽에 however가 딱 나와서 그러나 해버리고 뒤에 어떠한 주장을 펼친 게 확연히 드러나게 된다. 비록 이메일이 우리 주변에 수년 동안 계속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년 동안 이메일이 우리 주변에 있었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 모두가 빈칸에 대한 전문가는 반드시 전문가인 것은 아니다라는 걸 의미한다. 부분 부정 얘기를 썼습니다. 여기 전문가라는 얘기까지 나왔죠. 자, 위쪽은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인 내용이 될 것이고 however 나와 있는 그 부분이 문장의 주장이 될 것이므로 우리는 이 밑에 쪽에 포인트를 훨씬 더 둬야 됩니다. 전략은 어떻게 잡는다? 아, however 나왔으니까 however 밑부분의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 라고 가야 된다. 왜? 이것이 뒷받침 문장일 테니까. 뒷받침 문장의 핵심 요약이 빈칸에 확 들어가야 된다. 여기도 솔직히 어때요? 다 읽을 필요도 없겠죠. 여기서 한 세 줄 정도 또는 네 줄 정도 읽게 되면 여기 벌써 뭐가 보입니까? The cycle can seem never ending. 그 사이클이 결코 끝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이 얘기 나왔으면 어때요? 계속 안 끝난다는 얘기 계속 밑에 나오겠죠. 이쪽에서 요 앞쪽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까지만 읽어도 어느 정도 감은 잡을 수 있어요. 자, 이 정도 보고요. 선택지 분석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 번은 coworker 나왔네. Enhancing our relationships with coworker. 동, 직장 동료와 관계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자, 직장 동료. 관계 강화. 써놔. Coworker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사 번. Assuring people that their email content is appropriate. 사람들에게 그들의 이메일의 <clears throat> 내용이 적절하다라고 확신을 시키는 것. Assure, 보장하는 거. 사람들에게 이메일의 내용이 이메일의 내용이 적절하다 라고 assure 하는 것의 전문가는 아니다. 자, 오 번은 직장 동료와의 관계를 강화시키는 것의 전문가는 아니다. 이메일 내용이 없다. 오 번. 그죠? 삼 번 ensuring our emails are efficient, effective, optimized. 자, 이메일이, 우리 이메일이 굉장히 efficient하고 effective하고 optimized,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최적화되어 있다 라는 걸 보장하는 것에 전문가는 아니다. 자, 이메일이 효율, 효과, 최적, 이 정도. 이 번은 managing our time to promptly deal with urgent work. <clears throat> 여기도 뭐가 있다. 자, 긴급한 업무입니다. 긴급한 업무를 빠르게 다루기 위한 우리의 시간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 긴급 업무 관리. 긴급 업무를 위해서 우리 시간을 관리하는 것에 전문가는 아니다. 이 얘기. 자, 일 번은 sharing timely and necessary feedback with others. 자, 다른 사람들과 아주 시의적절하고 필요한 피드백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공유고요. timely 하면 시의적절한 타인과 피드백 이 전문가는 아니죠. 자, 일, 이, 삼, 사, 오 쭉 보겠습니다. 혹시나 공통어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니까 뭐는 있어요. 이메일이 삼 번에도 있고요. 사 번에도 이메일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메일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일 번에 others가 있고요. 오 번은 coworkers가 있습니다. 음, 굳이 비슷한 내용을 한번 쭉쭉 찾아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또 비슷한 부분들이 있을까요? 자, 비슷한 부분들은 없, 없어 보이고요. 자, 일 번에는 feedback이었고 오 번에는 relationship. 자, 자꾸 선택지를 분석을 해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정도 됐다 이 말이야. 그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당연히 우리 아까 전략을 세웠듯이 이 위쪽에 너무 힘을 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이 위쪽에 대충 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메일이 first version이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나왔고요. 유저들이 어떻게 central disk에다가 메시지랑 파일을 공유했다. 그때 이후로 어떻게 엄청 나왔다. Since then, we've come a long way to in the development of technologies. 쭉 나왔어. 이 말이 뭐야? 이 말이. 이 말이 이거죠. Emails have been around for many years. 정리한 거죠. 그리고 and 뒤에 therefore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업무를 어디에서든지 업무를 수행하고 우리 일 자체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게 됐다. 하지만 했어요. 그래서 하지만 나오고 뭔가 여기는 플러스적인 내용이 나왔어요. 그쵸? 어? 이메일이 나와가지고 언제 육십오 년도 나와가지고 우리가 뭐 어떻게 이메일 가지고 얼 일 잘해요. 플러스 나왔어. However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나와야 되겠지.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근데 이메일이 있는 것 자체가 우리 모두가 뭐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다. 나와 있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어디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어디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 밑에 있는 요 부분들의 내용의 요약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가야죠. 이렇게 전략을 딱 세우면 어때? 위에 힘을 빼게 되니까 시간을 확 줄이는 거지. 그죠? 시간을 확 줄이고 선택지 분석을 함으로써 우리는 공통어를 좀 찾아봤고요. 각각의 핵심 단어들의 내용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꾸 좁혀가는 거죠. 자꾸 좁혀갑니다. 다음 문장 빈칸 뒤 바로 가겠습니다. Many organizations fall into the trap of too many emails and it impacts them teams in a negative way. 하하. 벌써 나와. 벌써 나와버렸어요. 많은 조직들은 too many emails, 너무 많은 이메일에 덫으로 빠지게 된다. 그리고 그것은 부정적인 방법, 방식으로 팀에 영향을 끼친다. 이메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여기서 뭐가 너무 많아서 문제 된다 이 말이야. 이메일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된다 라는 말이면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직장 동료 관계 이 얘기는 아니겠죠. 그 다음 사 번. 이메일 내용이 적절한지를 assure 하는 것에 뭐 문제가 생긴다. 전문가가 아니다. 자, 사 번도 얼핏 될 수 있겠죠. 삼 번도 어때? 우리 이메일이 efficient한지 effective한지 optimized 되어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다. 얘도 당연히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왜? 너 이메일이 너무 많으니까 포인트 자꾸 그쪽으로 잡아야지. 이메일이 너무 많으니까. 갑자기 coworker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야. 자, 이 번도 보겠습니다. urgent work을 어, promptly하게 할 타임을 managing하는 것. 이게 안 된다. 얘도 불가능한 건 아니죠. 그죠? 자, 일 번은 어때? 타임과 피드백 공유? 에이, 이것도 아니지. coworker나 others나 feedback이나 relationship이나 솔직히 거의 비슷한 내용인 거죠. 음? 그럼 벌써 우리 몇 개 줬어? 오 번, 일 번. 두 개 지웠다. 세 개 남았다. 오케이? 세 개 남았다. 자, 다시 또 가보자. 자, 금캐러 가자. 어? 자, 쭉정이들 두 개를 지웠습니다. 자, 세 개 중에 금덩이가 하나 딱 박혀 있는 거야. 쭉정이 두 개 훅 지우고 다시 한번 근거를 찾으러 갑시다. Employees spend too much of their time responding to emails and trying to whittle down their inboxes until they reach zero, only to be met with a full inbox again the next morning. 그쵸? 진짜 그렇지 않아? 나의 네이버 이메일을 항상 천 개가 넘어갑니다. 너희들도 그렇지 않아? 안 읽은 이메일? 그지? 아무리 지워도 어때? 그 다음날 다시 보게 되면 다시 뭐 오백 개, 육백 개 바로 나와. 도대체 내가 가입한 사이트에서 계속 이메일을 보내나 봐. 자, employee 직원들은 이메일에 responding, 음, 응답을 보내고 그 inbox가 뭡니까? 내가 받은 메일함, inbox 하면 내가 받은 메일함을 whittle down이니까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것들이 빵이 될 때까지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어때? Only to be to부정사의 결과적 용법 only to be met. 하지만 결국은 뭐로 다시 만나게 된다? 다음날 아침에 다시 완벽하게 full inbox, 끝까지 꽉 채워져 있는 inbox 메일을 받은 메일함 메일을 만나게 된다. 다시 말해서 계속 뭐 한 거죠? Too many 이메일이 계속 얘기가 여기까지 이어진 거고 그 다음 문장에서 뭐 했어요? 사이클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 보여요 했어요. 여기 뒤에는 읽을 필요도 없겠죠. 끝나지 않을 것 같다. 여기 뭐야? 이거보다 더 확정적인 표현이 있습니까? 안 끝난다. 그래서 문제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럼 다시 가봐.
긴급 업무 관리를 못한다. 아니면 이메일이 최적화되어 있지 않다. 당연히 이거겠죠. 그죠? 이메일 내용보다는 뭐야? 이메일 내용이 적절하냐 이거보다는 어때? 이메일이 최적화가 안 돼 있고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너무 많아서 지워도 지워도 계속 살아난다. 그러니까 삼 번으로 가야 돼. 자, 마음속으로 어떻게 삼 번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아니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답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혹시나 불안하면 좀 더 읽어보면 되겠지. 그치? 근데 이미 마음속에선 이미 어때? 삼 번을 답으로 정한 거야. 이 다음에 다시 읽을 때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죠? 이 다음에 다시 읽을 때는 내가 답으로 정한 삼 번이 혹시나 틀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고, 별일 없으면 뭐 한다? 삼 번으로 간다 이 말이야. 이때는 마음 편하게 읽는 거야. 그치? 너희들의 긴장의 끈이 어디까지 가야 돼? 적어도 the cycle can seem never ending 에서 긴장이 최고조에 달해서 답을 삼 번으로 내적 답을 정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마음 편하게 혹시나 내가 틀렸을 가능성 한 이십 퍼센트 두고, 어? 팔십 퍼센트 정답이라고 한다면 한 이십 퍼센트 내가 틀렸을 가능성을 두고 편하게 읽어보는 거죠. 그치? 음. 자, 뭐가 있어요? Without a designated framework or standard, standard procedures. 해놓고 It's very common for emails to drain a large portion of an organization's time. 자, 뭐야? 이메일이 조직의 시간의 아주 큰 부분을 drain, drain, 하수구로 빠지는 거, 소모하다. 자, 소모하는 것은 굉장히 흔한 일이다. 뭐야? 계속 앞에서 이메일 정리하다가 다음 날 보면 다시 꽉 차 있다며. 그 얘기 계속 한 거 아니야? 내용 바뀌었어? 당연히 안 바뀌었잖아. 그치? 예측한 대로 안 바뀌었잖아. 답 삼 번이죠. 오케이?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렇게 빈칸 추론 문제 삼 점 바로 볼 수 있습니다.